안녕하세요. 초가사랑입니다. 오늘은 국가직 공무원하고 지방직 공무원을 비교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런 자료가 있어가지고 제가 신문 스크랩을 해놨는데요. 잠시만 보고 갈게요. 보시면 아시아경제세월보다 철밥통 필요 없다. 1년도 안 돼 퇴직하는 공무원이 1769명이 되고, 그런 이유가 보니까 잦은 야근과 휴일 근무, 그 다음에 민원처리 고충, 그 다음에 낮은 급여 때문에 그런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1769명이면 거의 1800명 되는데 꽤 많이 퇴직하시네요. 1년도 안 돼서. 그럼 1년도 안 됐단 말은 거의 신규 공무원이란 말인데 되게 많이 퇴직하시네요. 그리고 이 철밥통이라는 단어 되게 싫어하는 데죠. 예. 저는 이 철밥통이라는 단어가 좀 공무원들 좀 비하하는 발언 같아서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국가직 지방공무원 이렇게 비교해놨는데 제가 이제 비교표를 만들어 봤어요. 한번 깔끔하게. 네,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법. 당연히 지방직은 지방공무원법 적용을 받고, 국가직은 국가공무원법 적용을 받고, 근무지 보시면 당연히 이제 해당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해당 시군이라든지 본청이라든지 자치센터, 읍면동 근무할 거고, 국가직 같은 경우는 세종시나 전국 근무하시죠. 그죠? 그리고 인사이동. 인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1월 7월, 1월 지구에 두 번, 아니면 늦어져도 2월, 8월 정도는 다 이루어질 겁니다. 자, 봉급. 봉급 거의 동일하죠. <laughs> 자, 다섯 번째. 복지 및 수당. 요거는 좀 이제 국가직 하신 분들이 약간의 불만이 있으시긴 한데, 지방직이 좀 국가직보다 약간 더 받습니다. 예, 더 받고, 그리고 지자체 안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재정 자립도가 좋은 데는 좀 수당을 더 많이 받고, 예, 그런 건 있어요. 이것도. 그쵸? 여섯 번 민원. 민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자치단체가 많고, 이제 국가조직 같은 건 조금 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쵸? 그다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거, 일곱 번째, 업무 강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앞에 제가 말씀드린 거 똑같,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업무 강도는 본청으로 갈수록 세져요. 그게 국가직이냐 뭐 지방직이냐 뭐 이렇게 해서 국가직이 더 높다, 지방직이 높다 이게 아니라 지방직에서도 본청 공무를 하면 업무 강도가 좀 높아지고, 국가직도 역시 본청 근무를 하면 업무 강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거예요. 읍면 같은 경우에는 보고 체계가 계장 면장에서 끝나요. 근데 본청으로 하면 계장 과장까지 똑같더라. 부군수, 군수, 지방의회 이런 이거 여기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단계를 거치니까 당연히 업무 강도가 세질 수밖에 없어요. 자, 국가직 보십시오. 국가직 보시면 뭐 산하기관은 여기서 끝나는 거고, 본청 같은 경우에는 주무관, 팀장, 과장, 국장, 차관, 장관, 국회, 국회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결재 라인들도 그렇지만 설명할 사람들이 많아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업무 강도는 본청 가면 갈수록 세다. 그 다음에 이 사업비는 제가 예시 쓰는 건데, 이제 다루는 금액이 국가직이 워낙 이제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비 금액이 크다 보니까 팀직원 압박감은 국가직이 더 많죠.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지만 업무 강도는 지방직이든 국가직이든 크게 상관은 없고 본청으로 갈수록 업무 강도는 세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 이유는 뭐다? 간단하게 말씀하면 보고 라인이 많다. 끝입니다. 자, 그리고 8번. 지방직 들어오시는 분들은 8번은 그냥 받아들이셔야 돼요. 네. 자, 축제 근무 하셔야 되고, 산불 근무, 해수욕장 근무, 코로나 근무, AI 대재병 근무, 태풍, 폭설, 장마, 또 영농 일손 돕기까지 다 하셔야 돼요. 예. 피할 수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했지 않습니까? 이건 즐기셔야 돼요. <laughs> 정말 죄송한데 이거는 할 수밖에 없는 업무예요. 이거 갖고 이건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오시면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는 거라 8번은 예, 숙명입니다. 지방직 숙명이에요. 이것 때문에 힘들다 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잖아요. 예. 8번은 숙명입니다. <laughs> 지방직에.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